그동안 부족한 저를 목회할 수 있도록 사랑해 주시고 협력해 주신 연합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주 안에서 건강하고 평안하시고 또 은혜 가운데 믿음 생활할 수 있도록 항상 기도하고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. 국정준의 노회장님과 또 여러 목사님들, 장로님들, 또 공동시찰 목사님, 장로님들, 공동지역교회 목사님들, 장로님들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부족한 저를 사랑하시고 목사로 살게 하시고 여러분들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또 함께 주님의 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해주셨고 남은 생활 동안도 믿음 생활할 수 있도록 살게 해주신 하나님께 최고의 영광과 감사를 드리며.